안녕하십니까. 전국에서 해외에서 이 방송을 애청해 주시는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요엘서 일 장을 강해를 쭉 해왔습니다. 이 일 장이 끝나고 오늘부터는 요엘서 이 장 강해가 들어갑니다. 많은 시청과 또한 기도와 선교, 방송 선교를 위해서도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 방송은 지금 해외까지 많은 곳에서 이 방송을 우리 선교사님들이 통해서 많이 전파되고 있습니다. 특히 로스앤젤레스 같은 경우도 우리 방송과 연관된 방송들이 있어서 말씀이 그곳에도 많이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요엘서 이 장 강의 첫 번째 시간입니다. 요엘서 이 장 일 절 말씀을 제가 봉독드립니다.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 이 땅 주민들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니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아멘. 이 시간 요엘서 이 장 강의 첫 번째 시간으로서 여호와의 날이 임박하였으니, 임박하였으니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오늘도 구독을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꾹 눌러주실 것을 믿습니다. 샬롬. 좀 전에 봉독해드린 요한, 요엘서 이 장 일 절은 보면은 시온에서 그랬어요. 시온에서. 시온은 뭘 가리켜요? 시온은 교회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영적 세계, 영계의 시온이 있습니다. 그 영계의 시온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신 보좌, 시온.
그리고 보좌를 중심한 천국도 될 수 있는 거죠. 지상의 시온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사랑받을 아주 성스러운 교회를 가리킵니다. 성스러운 교회를 가리켜요. 또한 시대적인 시온으로는 율법을 잘 지킨 율법교회, 율법으로 중심한 예루살렘 교회가 있는데 이것이 율법교회. 또한 처녀 시온이 나오는데 이것은 영적으로 다시 출발하는 복음적인 교회고요. 신약교회, 성스러운 교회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온에서 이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라고 그랬습니다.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또는 자, 구약 때의 나팔은 어느 때에 불었는가 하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불어요. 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행을 떠날 때, 그리고 전쟁이 시작되었거나 또 전쟁이 끝났을 때 나팔을 불어요. 뿐만 아니라 조, 좋은 명절이면 나팔을 불었어요. 또한 특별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에도 나팔을 불었죠. 그런가 하면 연중 새해와 새달, 첫날을 알릴 때 불었어요. 첫날. 그리고 나팔은 양각 나팔과 은나팔, 은으로 만든 나팔이 있어요. 은나팔. 또 뿔로 만든 양각 나팔이 있습니다. 양. 이 양각 나팔은 하나님께 좋은 일이 있을 때 불었어요. 양각 나팔은. 그리고 은으로 만든 나팔은 반대, 좋지 않는 전쟁 때 불었습니다. 이렇게 그 나팔이 전부 다 쓰일 때가 그 사용 좀 달라요. 그리고 신약시대에 와서는 뭔가, 신약시대에 와서는 어, 이 나팔을, 이 나팔은 복음을 가리켜요. 나팔, 복음, 신약에 와서는. 그래서 너희는 나팔을 불라라고 하셨습니다. 복음의 나팔을 불라고 목사인 주의 종들에게 명하신 거죠.
우리가 듣는 설교, 이 설교가 복음의 나팔이고요, 생명의 나팔입니다. 주의 종들이 나팔 불기를 싫어하면 큰일 납니다. 성도들은 이 나팔 소리에 이 시대를 분별하게 되는데 주의 종들이 이 나팔을 똑바로 불지 않고 있어요, 지금. 응? 왜 나팔을 불어야지? 목회자의, 목회자는 뭐예요? 기름 부은 종은 뭐예요? 나팔 불라고 세운 거예요. 나팔. 양떼들에게 이 나팔을 불라고. 근데 나팔을 안 분단 말이에요. 안 불어요. 불지 않고 있어요. 오늘 이 시대에 주의 종들이 하나님의 나팔이 아닌 주의 종 자신들의 상업주의의 나팔로 변질됐습니다. 저는 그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시대에 올바른 나팔이 있습니까? 나팔이 없어. 이 시대에 나팔이 없어요. 그래서 말세에는 주의 종들에게 책임이 크다라는 걸 알아야 돼요. 책임이 큽니다. 주의 종들이. 음. 주의 종들은 이 시대의 나팔수요, 나팔꾼들이에요. 나팔꾼들. 그러나 오늘날 하나님의 소리는 없고 각자 자신들의 목소리만 내고 있으니까 파수꾼의 책임이 크고 정말 슬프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의 파수꾼들이 시대를 따라서 나팔을 바로만 불어만 준다면, 바로만 불어준다면 수많은 양떼들이 축복이겠죠. 하지만 오늘 성도님들이 올바른 나팔소리를 듣고도 귀를 닫고 산다면 또 그 책임은 바로 성도인 자신들에게 있는 겁니다. 이걸 알아서. 근데 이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남자들을 태어났으면 꼭 군대는 갑니다. 군대에서 뭔 나팔이 불죠? 군대에 가면 비상나팔이 있어요. 비상나팔. 그러니까 군인들의 정신을 깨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비상나팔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잠을 자도 군인의 정신은 항상 깨어 있어야 돼요.
새벽에 나팔을 불 때에 즉시 일어나서 완전히 무장을 하고 연병장에 나와가지고 점호를 받잖아요. 그리고 막 뜁니다. 연병장을 돌잖아요. 그렇지만 정신력이 희미한 군인은 더 강한 벌과 그 강한 벌과 동시에 정신력을 일깨워주는 훈련을 받게 되는 거예요. 군인의 정신력. 이 정신력이 희미한 자는 군대에서는 용납이 안 되고요. 그래서 벌받는 책임은 나팔수가 아니라 자신에게 있고요. 에스겔서를 보면 나팔수에게 책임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 핏값을 너에게 돌린다고 했습니다. 아, 그래서 성도들은 나팔 소리를 잘 들어야 돼요. 나팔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주의 종은 나팔을 분명하게 불어줘야 되고요. 세상 나팔을 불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나팔을 불어야 돼요. 성도들은 이 나팔에 대해서 잘 듣고 깨달아야 하는 거죠. 근데 성경에서 나팔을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 오십삼 절까지 내용 보면 마지막 나팔을 불라고 그랬어요. 불고 그랬어요. 불고 있습니다. 마지막 나팔을. 그러니까 그 나팔을, 그 나팔, 마지막 그 나팔 소리를 듣고 홀연히 변화한다고 그랬어요. 변화돼서 휴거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또 휴거되지를 못한 자들도 있고요. 그래서 마지막 나팔 소리가 너무도 중요하다는 사실. 그래서 이 나팔 소리를 마태복음에 가서 보면 뭐예요? 응? 큰 나팔 소리예요. 큰 나팔 소리. 이것이 마지막 경고의 나팔 소리임을 알아야 합니다. 큰 나팔 소리. 응? 자, 큰 나팔 소리를 우리가 들어야 된다. 자, 요한계시록 십 장 칠 절 말씀을 찾아보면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어요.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부는데 어떻게 돼요? 응?
이것은 같은 뜻이 있어요. 마지막 나팔소리, 큰 나팔소리, 일곱째 나팔소리의 이 나팔에 대해서 우리는 기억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나의 성산이라, 나의 성산에서 호각을 불며 그랬어요. 여기서 나의 성산은 뭔가? 하나님의 성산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성산. 에스겔서 이십팔 장 십사 절 말씀을 보면 무별 위에 있는 하나님의 성산. 이 성산이 나오는데 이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보좌를 가리킵니다. 보좌. 하나님의 보좌. 옛날 옛적에 그 루셀이 화강석과 엄청난 보석이 있는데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성산이에요. 하나님의 성산. 그리고 오늘날 이 교회가 성산이 될 수 있고 또는 우리들의 마음이 성산이 될 수 있어요. 우리들의 마음이. 또한 우리의 가정도 성산이 될 수 있어요. 한마디로 주님이 계신 곳에는 다 성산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렇지만, 그렇겠지만 보편적인 개념으로는 하나님이 계신 저 천국을 성산이라고 말합니다. 성산. 일반적으로는 교회를 성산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교회를 성산이라. 그리고 넓게 말하면 하나님이 계신 곳에는 다 성산이라고 할 수 있어요. 본문에 나의 성산에서 호각을 분다고 그랬습니다. 호각. 호각은 경기 시작할 때와 끝을 낼 때에 호각을 또르륵 불잖아요. 이 호각은 경기 시작할 때, 또 호각은 개념, 이 호각의 개념은, 개념은 정리하는 데 있습니다. 정리. 교통 정리할 때도 호각을 사용하죠. 그러면 마지막 정리할 때에 호각을 분다는 개념이에요. 시작과 끝에도 호각을 불지만은 그러나 정리한다는데 그 개념이 중점을 둔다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호각이라고 하는 것은 진격할 때에 그 명령의 수단으로 호각을 불기도 하는 거예요. 이처럼 세 가지의 뜻이 있습니다.
세 가지의 뜻이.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성산에서 호각을 분다는 말은 정리할 시간이 이제 됐다, 되었다 그런 뜻이고요. 이 말은 또 환난이 시작됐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때가 되면 참으로 힘들고 고통할 것입니다. 그러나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에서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얻고 또 천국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누구의 말씀입니까? 우리 예수님, 주님의 말씀하셨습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 끝까지 견디는 자, 끝까지 이렇게 견디는 자가 구원을 얻는다고 하는 것은 뭐예요? 이렇게 예수 믿기가 힘들다면 구원을 얻을 자가 어디 있겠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이 말은 난해로 남아 있습니다. 왜 이 말은 반드시 환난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반드시 환난이 시작되면 적용될 겁니다. 지금 은혜 시대에는 이 말씀이 실감이 나질 않아요. 지금은 구원받는 때입니다. 쉽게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이 말이죠. 또한 이미 구원을 받은 거예요. 환란 시대의 때에도 이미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믿음을 지키지 못할 때에, 믿음을 순종하지 못할 때, 믿음대로 행하지 못할 때는 엄청난 슬픔이 있게 된다. 그래서 믿음이란 정의는 계속 진행입니다. 진행. 어제까지만 해도 잘 믿었어요. 믿었지만 그러나 오늘 잘못 믿으면 이것은 엄청난 불행입니다. 믿음이라는 계속 지, 정의를 내리면 뭐 계속 진행형이에요. 진행형. 근데 어제까지만 해도 오늘 잘못 믿으면 그건 불행이다 이 얘기예요. 롯의 처와 같이 망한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믿음이란 진행한다, 진행한다, 순종한다, 끝까지 견딘다. 이러한 개념이 있다는 걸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애청자 여러분, 그러므로 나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끝까지 잘 지키는 믿음이 어떤 믿음이에요? 복된 믿음이다.
후에 주님 만나는 복, 저 천국을 소유하는 복, 이 믿음이 우리에게 최고입니다. 다시 말해서 행함과는 거리가 있어요. 그 가진 믿음이 있어야 하는 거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받는다는 것이에요. 아멘. 음. 우리는 이걸 알아야 됩니다. 다시 보면은 요엘서 이 장 일 절 하반절을 보면 이 땅 거민으로 다 떨게 할지니라는 말씀이 나와요. 이 땅 거민으로 다 떨게 한다. 이 말씀을 볼 때 이 땅 거민이 아닌 사람이 어디 있겠는가. 그런데 다 떨게 한다는 이 말씀입니다. 다 떨게 한다는 말씀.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다 떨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다 떨게 된다고 했는데 떨고 있는 자가 복이 있는 자입니다. 떤다는 말은 두려워한다 그런 뜻이에요. 떨게 될 자와 떨지 않을 자가 있어요. 히브리서 말씀을 가서 보면은 나와 있어요. 응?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가서 보면은 뭐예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뭐였고요? 살았고 뭐가 있다? 운동력이 있어요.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 쪼개진 자들, 쪼개, 쪼개기까지 하는 것, 또 마음의 생각을 뜻을 감찰하나니라 그랬습니다. 이 말은 말씀으로 심령이 쪼개진 자들은 변화를 입게 되고 회개를 하게 되고 결국 다 떨게 됩니다. 떨린다는 말은 마음에 찔림이 있다는 것, 있는 자를 말합니다. 여러분, 은혜시대의 종은 누구라고 생각하는가? 누구예요? 베드로를 생각할 수 있잖아요. 베드로는 오늘처럼 요엘서 강의를 했습니다. 베드로의 강의 내용도 환난과 어려움이 있음을 말하고 있잖아요. 재앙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 소리에 마음의 문이 열린 사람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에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가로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그랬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어찌할꼬 하는 자들은 바로 마음의 찔림을 받은 자들을 가리키는 거죠. 이들은 다 떠는 자들입니다. 떠는 자들. 환란시대, 이 환란시대, 환란시대의 종들이 있다고 했습니다. 환란시대 종들은 누구예요? 환란시대에 베드로 사도가 전한 것처럼 오늘 내가 전한 것처럼 다시 두 증인이 나와서 다시 복음을 전파하게 될 것입니다. 영원한 복음, 바로 추수복음을 전할 것입니다. 그날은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일 절 말씀처럼 그 시에 큰 지진이 나서 성 삼분의 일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칠천이라. 지진에 죽은 사람이 칠천이라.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의 하나님께 돌리더라 그랬어요. 이들은 마지막 차를 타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믿지 않다가 그 엄청난 환난이 있음을 보고 회개할 것입니다. 가장 쉽게는 오늘날 사람들이 환난이 없다고 말한 자들이나 주님의 재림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이들이 실제로 환난이 닥치고 적그리스도가 출현하고 육육육 표를 강제로 찍게 될 때 그들은 지난날에 환난이 있다는 말을 들은 것이 기억이 날 것입니다. 또한 성경의 말씀을 그때 깨닫게 될 것이고, 그래서 이제 와서야 찔림이 온다는 거죠. 이제 와서. 그래서 남은 자들이 회개케 된다는 것, 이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나 큰 문제는 떨지 않을 자들이 있다고 했어요. 떨지 않을 자들이 있다. 끝까지 떨지 않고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자들이 있다고 그랬어요. 할렐루야. 전국에서 해외에서 이 방송을 구독해 주시고 애청해 주신 애청자 여러분, 교포 여러분, 세계 각 나라 각처에서 복음을 외치는 우리 선교사 여러분, 진심으로 수고가 많으시며 또한 감사드립니다. 또한 아직까지 끝나지 않는 이 코로나십구로 아픔을 겪고 있는 가족 여러분, 의료진 여러분, 자원봉사자 여러분, 공직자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부족한 이 사람은 국가와 민족을 위하여, 여러분을 위하여 끊임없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애청자 여러분, 다음 시간 다시 뵐 때까지 강건하시기를 기원합니다. 할렐루야.